아, 간다효님 만나서, 아, 간다효 형님 그저께 만났나? 제가 최근에 좀 마인드를 좀 바꿔서 어, 유튜버들도 좀 만나고 안 만나도 좀 뭐 이렇게 뭐 카톡 정도 좀 하고 하는 유튜버 분들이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유튜버 분들이랑 최근에는 좀 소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일어난 문제에 대한 얘기는 거의 안 나눴고요. 조금 나눴고, 그것보다도 그냥 제가 궁금한 것 좀 물어보고, 최근에 정세가 안 좋은데 달러를 좀 사놔야 될까요? 뭐 이런 거 좀 물어보고, 전기차는 몇 년도쯤에 사는 게 좋을까요? 이런 거 물어보고. 간다효님 굉장히 보수적이더라고, 전기차에 있어서는. 전기차는 잘못하면 죽어요. <laughs> 그러고 산 게 이제 엑스엠이죠. 제가 간다효님 앞에서 말은 못했는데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이걸 누가 사냐 이거를. 음. <laughs> 어, 내가 앞에서는 얘기를 못했다. 어, 어, 내가 어, 차 예쁘네요 이러면서 이제 그냥 보긴 했어. 그러니까 내 차를 먼저 봤어. 간다효님이 최근에 차를 사시다 보니까 차 이렇게 공부하시고 알아보시고 하면서 차에 관심이 좀 많아지셨나 봐. 근데 서울에서도 타호를 흔하게 볼 수 없대. 타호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타보고 할 수 있으니까 좀 신이 나셨나 봐. 그래서 타호에 대한 소감 같은 거를 좀 긍정적으로 말을 많이 해주셨어. 연비 빼고. 연비는 신기하다고 사진을 찍으셨어. 그때 간다효님하고 차를 타는 중에도 연비를 이 점 삼을 찍고 있었거든. 이런 연비는 태어나서 처음 본다. 그러면서 바로 사진 좀 찍어도 되죠 이러면서 사진 찍어가시고, 이거 기름 얼마나 들어가나요? 이러길래 고급유가 들어갑니다. 아, 이게 십오만 원 만땅을 넣어도 풀로 안 들어갑니다. 음, 그러면은 거의 칠십 리터 들어간다는 건데. 이게 암산이 또 빠르시더라고. 실제로 오늘 제가 기름을 넣고 왔는데 주유하세요 경고 뜨고 들어갔어요. 거의 앵꼬라는 거죠. 그래서 십오만 원으로 이제 어, 가득 넣기 하면 십오만 원이 선결제가 되지 않습니까? 기름이 들어가는데 십오만 원이 다 들어가도 만땅이 안 됩니다. 오늘 육십구 점 구 리터 넣었어요. 그래서 아, 이 새끼가 기름 정말 먹는구나. 간다효님이 아, 이거 기름 너무 많이 먹는다. 아, 역시 미국 차 이러면서 미국 차에 대한 기대가 많이 낮으셨나 봐. 그래서 내 차를 타시더니 저기 내비게이션 보고, 오, 내비게이션 크게 잘 돼 있네요 이러더니 속도계를 딱 봐. 어? 요거 엘시디로 돼 있네요 이러면서. 아니, 아무리 그래도 타호가 구천사백만 원짜리 차인데 그럼 바늘이 달려 있겠냐고. 가는 길에 이제 그 과속 방지턱이 굉장히 많았거든. 오, 여기 뭐 쇼바도 좋네요. 에어서스가 달려있어. 그래서 오, 에어서스 좋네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밥을 먹고 갔다 와서 간다효님 차를 이제 구경을 하는데, 어, 칭찬을 그렇게 받았는데 내가 또 걷다 대고 이거 왜 삼 하기 좀 그렇잖아. 차 산지 아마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셨을걸? 이제 막 너무 막 즐겁게 타고 계신데 이거 왜 삼 이럴 수는 없잖아 사실.
그러니까 중고긴 한데 그 중고 만도 안 탄 중고잖아. 그러니까 본인은 설명을 많이 하셨어. 나도 들었어. 간다효 아저씨 말 많어 만나면. 감가 쳐맞자마자 제가 주워 왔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뻔하잖아. 너네 간다효 아저씨 모르냐? 그 양반 말 많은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노 외삼 안 나오지 않잖아. 한 오천에서 일만 킬로 사이로 탄 거를 차를 주워오는 거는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긴 해. 근데 현기를 주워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럴 거면. 솔직히 타호 옆에 있으니까 이 차가 내 차 반밖에 안 돼 보이더라고. 크기가. 타호가 워낙 크니까. 그래서 내가 차를 이제 열어봤어. 이 차를. 앞에 나름 괜찮더라고. 그래서 어? 어라? 근데 아까 간다효 아저씨가 내 차를 디스했던 게 이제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연비였고 한 딱 하나가 뭐였냐면 드라이브 그 다음에 파킹, 그게 버튼이야. 그리고 차를 보더니 어? 버튼식이네요? 이러면서 약간 비웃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게 안 좋은 건가 싶었어. 옛날에 스틱으로 했고 우리가 그 다음 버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뭔가 나왔나 보다. 근데 내가 모르나 보다. 나 요새 차를 모르니까 나는. 그래서 약간 비웃으시길래 아, 아, 어, 버튼입니다 뭐. 근데 내 거 버튼이어도 N하고 D는 누르는 건데 R은 당기는 건가? 이래서 전혀 안 헷갈려. 하나도 안 헷갈리거든. 그래서 간다효 아저씨 차를 딱 열었어. 차 한가운데 요런 게 하나 달려있네. 흉물스러운 게 하나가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 아예 그 상남자 같이 이렇게 주먹 같은 게 딱 달려있어. 이러면 웅장하게 딱 달려있으면은 어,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옹졸하게 요, 요런 게 하나 달려있어. 요게 애기 주먹, 고사리 주먹 같은 게. 간다효 아저씨가 차를 타가지고 차 졸래 막히네 그래 이러면서 이걸 막 이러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이제 나는 푹 비웃는 거 들, 들킬까봐 굉장히 조마조마했지. 그래가지고 내가 이 열을 한번 열어봤어. 뒷문을. 뒷문을 열었는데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그냥 구색만 갖춰 놓은겨. 뒷면 사진을 안 넣네. 마케팅 잘하네 이 집. 뒷좌석을 사진으로 안 보여준 거는 이거는 현명한 선택이다. 그렇지, 여기 보여줘야지. 앞에가 괜찮다니까. 여기 내비게이션도 빵빵하고 여기 엘시디도 잘 돼 있고 앞자리 좋아. 근데 뒷자리가 이 문은 달려 있는데 사실상 이게 사람 타라 만든 건지 뒤에 그냥 뭐 배달할 때 쿠팡이츠 같은 거 할 때 치킨 실으라고 한 건지는 알 수는 없어. 적어도 난 못 타. 열어가지고 내가 약간 실망한 눈빛을 간다효 아저씨가 읽었나 봐. 내가 뒷좌석이 좁다는 말을 미처 하기도 전에 우리 강아지가 타는 자리입니다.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 아무튼 간다효 아저씨가 강아지를 데려오셨어. 지금 아마 한 팔 개월쯤 됐을 거야. 데려온 지 아마 한 삼, 사 개월쯤 되셨을 거야. 그 강아지 때문에 사실 차를 사신 것 같아. 근데 뒷자리를 봤는데 이게 너무 좁으니까 운전석하고 조수석에 무릎하기 그냥 꽉 낑겨가지고 뭐 거의 깁스 상태야. 너 이번에 그 뭐 버스 민폐녀 봤지? 운전자하고 조수석이 의자를 뒤로 안 제꼈는데도 민폐녀 포지션인 거야. 이거는 사실상 경찰차로 만들어야 돼. 경찰차 뭐 뒤에 가림막을 해가지고 뭐 뭘 못하게 하고 그런 게 필요가 없어. 엑스엠 쓰리로 하면은 경찰이 앞에 타고 뒤에 용의자를 넣으면 못 나가. 이거는 움직일 수가 없어. 네 시간 이상 타면 하반신에 마비가 와. 물론 이제 이런 생각들을 앞에서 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거금 그래도 이천만 원을 들여서 차를 새로 사셨는데 험담을 하기가 좀 그렇지. 그래서 감가 많이 내려온 거 어, 굉장히 현명한 소비하셨다 이러면서 이제 칭찬을 좀 해드렸고, 그리고 뭐 진짜 실제로 간다효님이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 저는 간다효님의 눈빛에서 읽은 건 뭐냐면, 흑자 이 사람 정말 멍청하게 소비하는구나, 이런 눈빛을 제가 느꼈어요. 저의 자격지심일 수 있고 저의 열등감일 수 있는데, 간다효님도 근데 솔직히 약간 자격지심이 있어. 차 뭐 사셨어요 했을 때 보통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차 샀다며? 뭐 샀어? 어, 나 아반떼. 근데 내가 간다효님이 차를 고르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제가 에스유브이를 좀 추천드렸었고, 강아지 키우시니까. 그래서 만나서 어, 차 뭐 고르셨어요? 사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어. 뭔 차 샀는지 몰랐어 내가. 그러면은 보통 아, 네, 엑스엠 쓰리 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 근데 아, 저 르노 샀어요. 보통 브랜드 이름을 얘기하진 않거든. 브랜드 이름을 얘기할 때는 보통 포르쉐라든지 페라리라든지 뭐 람보르기니라든지 이렇게 뭔가 대명사격인 이런 차를 살 때 보통 브랜드 이름을 얘기를 하잖아요. 너 차 뭐 샀어? 아, 저 포르쉐. 어, 구일일? 아, 박스터. 거지. 뭐 이런 느낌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간다효님도 약간의 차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었는지 저 르노 샀습니다 이러길래 바로 거기에서 기죽지 마시라고, 힘내시라고, 전 쉐보레예요 이러니까 간다효님이 입이 만개가 되면서 르노 쉐보레 중고가 가격 처참하죠 이러면서 이제 이 약간 friendship을 느낀 거야. 이때 내가 만약에 내가 현대 기아차를 타고 있어. 어? 현기 왜 안 이런 말을 하면은 갑자기 멀어져요. 거리가 멀어져. 근데 르노 쉐보레 한국에서 핍박받는 브랜드 얘기를 나누니까 엑스엠 아세요? 이러길래 에스엠 쓰리 아니 그거 말고 이제 새로 나온 게 엑스엠인데 이러면서 이제 르노의 역사 잠깐 설명하셨어요. 아, 뭐 신차? 사실 신차를 샀다고 하면은 내가 아, 그래서 신차 사야죠. 뭐 불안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할, 할 거였고, 중고차 샀다고 하면은 어 중고차 가격도 합리적으로 잘 사셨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또 중고차 사셨다고 하니까 얼마에 주셨어요 이러니까 바로 또 감가 처맞자마자 샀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팔천 킬로미터 탄 거 딱 업어오셨다고. 근데 그게 맞긴 해. 솔직히 뭐 지금 이제 첫 차 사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정말 여유 있으신 분들 아니시면 첫 차는 한 일, 이 년 정도 탄 중고차 사시는 게 맞아요. 그게 정답이야, 그거는. 그거 해가지고 막 타시라는 게 아니라 누구나 첫사랑에 성공을 못하듯이 우리 모두 첫사랑에 성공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첫사랑과 결혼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그랑 비슷해요. 첫 차부터 본인한테 완벽한 차를 타려고 하시면 오히려 망해요. 첫 차는 내가 알아간다, 배워간다, 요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 예를 들어서 간다효님은 차를 사신 지 한 달 만에 트렁크를 해드셨습니다. 트렁크가 현재도 찌그러진 상태세요. 카페에서 들었을 때는 분명히 액땜을 좀 하셨다고, 주차하시다가 운전 잘해놓고 주차하시다가 어 살짝 주차장과 접촉이 있었다, 어 건물하고 살짝 싸웠다, 다툼이 있었다, 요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가서 봤는데 트렁크가 만신창이가 돼 있더라고. <laughs> 살짝 박으면은 기스만 좀 나 있단 말이야. 아니면 뭐 누가 소토, 손톱깎이로 누른 것 같이 이렇게 딱 돼 있는데 트렁크 만신창입니다. <laughs> 주차를 하다가 트렁크를 살짝 해먹었어. 현대 기아차야. 이 트렁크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건 트렁크 새로 가셔야 돼요. 이거 펴도 안 돼요. 트렁크 가는데 얼마나 하죠? 트렁크 요거 공인비까지 해가지고 뭐 오십만 원인데 사십오만 원만 주세요. 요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르노 쉐보레다. 트렁크가 찌그러졌다. 차를 고치러 가요. 일단 고치는데도 좀 적어. 현대 기아에 비해서 좀 찾아가야 돼. 트렁크 어떻게 요거 뭐 공인비랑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백십만 원만 주세요. <laughs> 차를 싸게 사면 뭐하냐고. 트렁크 가격이 두 배인데. 그래서 <laughs> 간다효 아저씨 트렁크는 아직도 찌그러진 상태. 왜냐하면 르노의 공인비에 빠져버린 턱이 아직도 들어가지가 않았다. 그래서 간다효 아저씨도 그거를 이제 겪으시고 나서 나한테 하는 얘기가, 르노나 뭐 쉐보레 뭐 이런 한국에서 잘 팔리지 않는 자동차들의 전략이 약간 닌텐도인 거예요. 자, 닌텐도 봅시다. 뭐 팔 세대 게임기들이 사 년쯤 전에 나왔죠. 플스 파이브 신제품 가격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칠십이만 원. 와, 뭐 컴퓨터냐? 저럴 거면 그냥 컴퓨터 사지. 아, 개짜증나네. 근데 사. 갓 오브 워, 라스트 오브 어스 뭐 어쩔 건데 안 할 거야? 할 거 아니야. 씨. 마블 스파이더맨 어쩔 건데 할 거 아니야. 십이 개월 할부하는 거 말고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냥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니 입장에서 님들이 뭘 하실 수 있죠? 저희가 칠십이만 원으로 하면 플스 파이브 프로는 팔십이만 원으로 할 예정입니다만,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엑스박스 X 정가 칠십사만 원. 이 미친 새끼들은 정신이 없냐? 아니 어떻게 플스보다 더 비싸게 냄? 이 얘들 미쳤음? 니들 헤일로도 망했잖아. 근데 엑스박스 입장에서 할 말이 있죠. 우리가 플레이스테이션보다 씨피유 성능이 얼마가 좋고 그래픽 성능이 얼마나 좋고 얘기를 해보자. 아니 그래서 그걸 향상된 하드웨어를 써먹을 수 있는 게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한테. 존나 향상된 성능으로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걸로 그걸로 뭐 디즈니 플러스나 쳐보고 있겠지. 근데 이럴 때 갑자기 팔 세대 게임기 플스 엑스박스가 칠십만 원대로 나오고 있는데 닌텐도 스위치 사십육만 팔천 원. 와, 닌텐도, 닌텐도, 어린이의 게임기 닌텐도 사랑해요. 와, 어떻게 진짜 이십팔만 원이나 더 세게 나올 수가 있지? 정말 대단해요. 조이스틱 하나에 칠만 원, 음, 액박 패드 어, 사만 오천 원, 플스 패드 이게 뭐 한 오만 팔천 원쯤 하나? 근데 뭐 이거 좋으니까 센서 존나 좋아 이거. 근데 스위치 패드 병신같이 생긴 새끼 육만 팔천 원, 어, 거의 칠만 원이야. 근데 고장도 잘 나. 그 뭐야 마리오 카트 같은 거 해. 그러면 그 리모컨을 꽂는 핸들이 있어요. 정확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플라스틱에다가 그냥 리모컨을 두 개를 여기다 그냥 낀 게요. 윙치기 윙치기 띠리링 끝나. 그러면 얘가 하는 역할은 없어요. 그냥 도킹 스테이션이야. 음, 삼만 육천 원. 중국에서 짭이 나오죠. 중국 짭이 막 만 이천 원쯤 해. 어떻게 짭을 안 살 수가 있어 우리가? 아니 심지어 그 프로콘 닌텐도 거도 이, 이런 조이스틱을 추가로 사야 됩니다. 뭐, 닌텐도는 항상 추가해요 여러분. 공짜로 주는 거는 어, 개 거지같이 생긴 리모컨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걸로는 빡겜을 할 수가 없어. 오른쪽으로 분명히 갔는데 위로 가고 있어 얘가. 근데 비싸. 근데 제품 퀄리티가 쓰레기야. 요 사만 오천 원짜리 엑스박스 이 퀄리티의 한 삼분의 일쯤 됩니다. 제가 지금 이 새끼를 몇 년을 쓰고 있지? 오 년도 넘게 썼거든요 이거를. 고장도 안 나고 뭐 에라도 없습니다. 뽑기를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쓰고 있어요. 이거 지금 심지어 한 세대 전 건데도. 중국에서 팔비또인가 뭐 무슨 업체가 하나 있어요. 조이스틱 잘 만드는 데가. 거기가 닌텐도하고 피씨하고 동시에 할 수 있는데 닌텐도 정품보다 두 배 정도 잘 만든 조이스틱인데 어, 삼만 팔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저도 정확하게 육만 팔천 원 주고 닌텐도 그 프로콘을 샀다가 이 새끼가 자꾸 왼쪽으로 갔는데 위로 가고 이지랄이 나서 팔비또 거를 어, 삼만 팔천 원 주고 샀어. 훨씬 좋아. 그리고 게임의 가격도 저 물론 마리오 좋아합니다. 어, 젤다의 전설에는 불만이 없어요. 젤다의 전설도 열심히 하면 오륙십 시간씩 하니까. 자, 근데 슈퍼마리오 게임 정말 잘 만들어요. 게임성을 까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근데 엔딩 보는데 열두 시간 걸려요. 근데 게임이 육만 사천팔백 원이야. 플스 같은 거는 풀 프라이스 게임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오십 시간은 해요. 저 엘든링 하고 있거든요. 엘든링은 기본 플레이 타임이 한 백이십 시간 됩니다. 저같이 게임 못하는 애들은 뭐 백오십에서 이백 시간 정도 해야 돼요. 근데 가격이 역시 한 육만 오천 원 한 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육만 사천팔백 원. 자, 그러면 우리가 마리오니까 참는다 칩시다. 아이피 가격이 있으니까. 그래, 마리오의 얼굴을 보는 것 자체로 만 원 좀 더 낸다 치자. 똑같은 게임이 플스가 보통 먼저 나온 다음에 일 년쯤 지나야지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이 돼요. 닌텐도는 사 케이가 아닙니다. 육십 프레임도 안 됩니다. 삼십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픽도 후지고 프레임도 거지 같고 새로운 게임도 아니고 일 년이 지난 게임이 스위치로 나오는 거야. 근데도 오천 원이 더 비싸. 저는 뭐 플스, 액박, 닌텐도 다 있어요. 물론 저 마리오를 사랑합니다. 어, 젤다의 전설 존경합니다. 하지만 이 다음 세대까지 만약에 이 지경으로 나오면은 저도 참지 못해요.
이게 르노하고 쉐보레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분명히 차는 더 싸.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에서 삼천만 원에 나올 정도의 스펙을 가진 차를 이천오백에서 육백에 팝니다. 그리고 문짝이 고장나면 가격을 두 배를 받아요. 현대기아 문짝이 백만 원이야? 우리 문은 이백만 원이야. 현대기아 트렁크가 오십만 원이야? 우리 트렁크는 백만 원이야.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차값이 더 싼데 왜 개별 부품으로는 더 비쌀까? 아니 내 친구가 사공구공으로 박격포로 해가지고 막 컴퓨터를 막 장난 아니게 맞췄어. 이건 사 케이로 백사십사 프레임 그냥 뽑아. 어떤 게임이든. 그래픽카드가 고장났어. 그래픽카드 갈아야 돼. 이백만 원 갈면 되잖아요. 근데 내 컴퓨터는 분명히 사공육공 정도야. 그래픽카드가 한 오십만 원쯤 한단 말입니다. 그래픽카드가 고장이 났어? 근데 백만 원을 달래. 아니 삼백만 원을 달래. 그럴 거면 현대기아 문짝을 달아주세요. 색깔이 좀 튀고 어, 문이 제대로 안 닫히는 거 제가 감수할 테니까 제 트렁크를 차라리 현대기아 트렁크를 달아주세요. 그래서 간다효 아저씨 엑스엠쓰리도 이런 문제가 좀 있었는데 타호의 문제에 비할 바는 아니었죠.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이런 심란한 생각을 하는 동안 과연 간다효님은 타호를 보면서 평안했을까? 과연 부러웠을까? 전혀 그렇지 않겠죠. 간다효 아저씨가 타호의 연비가 이 점 삼인 걸 봤을 때 그 눈빛, 이거 사진 좀 찍어도 되죠? 이거는 보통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길거리에서 갑자기 유명한 연예인을 봤어요. 길거리에서 손흥민 선수를 봤어. 사진 찍고 싶지? 근데 만약에 현재 상황에서 길거리에서 삐뿌티 삐뿌티를 봤어. 이것도 사진 더 찍고 싶어 사실. 삐뿌티 삐뿌티가 지금 길거리에서 핫도그를 사 먹고 있네. 이거 사진 엄청 찍고 싶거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친구 누가 성공을 되게 했어. 로또를 세 개 연속으로 맞아가지고 페라리를 샀어. 와, 차 죽이네. 이 차 연비 얼마 나와 있을 때. 야, 이 차 연비 이 점 삼 나와. 와, 대박. 야, 사진 좀 찍어봐도 돼? 이 사진 좀 찍어보자 하고 흑자헬스가 타는 쉐보레 타호를 타고 신호대기에서 묵직하게 섰을 때 이 차는 연비가 얼마나 나와? 이 점 삼쯤 나옵니다. 사진 좀 찍어봐도 되죠? 이 사진 좀 찍어봐도 되죠는 다른 거란 말이야. 타호 연비 검색하니까 육, 칠로 나오네. 저런 새끼들이 쉐보레를 사는 겁니다. 쉐보레 사자. 들어가자. 어, 너 돈이 없어? 쉐보레를 타기에 <laughs> 완벽한 상, 상태다 너는. 현대기아라는 일반적인 선택이 있는데 일반적인 선택을 아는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뭐가 있냐? 첫째, 이론충이다. 둘째, 자존감이 강하다. 셋째, 돈이 없다. 요 삼박자가 맞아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님이 자존감이 강하고 이론충이야. 그래도 돈이 많으면 뭐 그랜저를 사거나 지칠십을 사거나 지브이팔십을 사거나 하겠죠. 왜? 멋지니까 차가.
어, 잘 나가니까. 근데 님이 일단 이론충이야. 제원상 현대 기아차와 쉐보레, 르노의 차는 전혀 차이가 나지 않아. 아니, 기술적으로 오히려 세계적인 브랜드 쉐보레와 르노의 차의 성능이 좋을 확률이 높아. 일단 이론충이야. 두 번째, 자존감이 강해. 쉐보레 왜 사냐, 르노 왜 사냐, 쉐슬람이다, 이 새끼 왜 이러냐, 현기 사라 이 새끼야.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전혀 끄떡이 없어. 전혀 기스가 안 나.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 약한 친구들은 조용히 생각을 하죠. 아, 근데 그랜저하고 쉐보레 요, 요거하고 스펙을 비교해보니까 이게 속도도 더 잘 날 것 같고 차도 더 가볍고 연비도 더 좋은데 왜 현기를 사지? 이런 생각을 조심히 하고 있어요. 조심히 하고 있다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는데 쉐보레를 왜 사냐 이러면은 안 살라고 했어요. 현기 살려고 했어요. 이렇게 무너진단 말이야. 무너지면 현기로 가는 거야.
지이볼 현기차 일 년 기다려야 되니깐 저딴 개 같은 망상하는 거지.
어, 저런 것도 <laughs> 솔직히 없진 않습니다. 언제 나오냐. 예를 들어서 내 마음속에는 지금 어, 저기 제네시스야. 근데 제네시스 대기가 일 년 육 개월이 걸렸네. 그러다가 이제 다른 차를 좀 찾아보죠. 카마로? <laughs> 카마로 육천이백 씨씨. 이론상 세금이 존나 많이 나옴. 하지만 지칠십의 가격이 옵션을 넣으면 육천팔백만 원. 하지만 카마로 풀옵션으로 사도 오천만 원이 겨우 넘어. 십사 년간 이 차를 탄다면 내가 세금으로 손해를 보겠지. 하지만 나는 딱 오 년만 타고 판다. 완벽한 이론이야. 카마로는 세 달이면 나온다고? 아, 이론으로는 다 맞아. 틀린 게 하나도 없다니까. 카마로가 나왔어. 육천이백 씨씨 자연흡기 팔 기통, 차가 이렇게 가벼운데 사백 마력 미쳤다. 아, 차 왔다. 시동이라는 걸 걸어볼까? 그냥 야, 육천이백 씨씨 너네 시동 걸어봤냐? 막 심장이 막 그냥 막 미쳐버려. 이거 막 내 차가 이런 소리를 내면은 이게 막 심장이 미쳐요. 이거 기어봉 두 개인 채로 운전해야 돼. 한 일주일 동안. 그리고 신호대기 있다가 나도 모르게는 솔직히 아니 알아. 나도 모르게 뭐 고배기량 차를 터, 처음 타봐서 엑셀 감이 달라서 개소리입니다. 다 알아. 알고 밟은 거야. 나도 해봤어. 솔직히 얘기할게. 내 자격지심 얘기할게. 지금 이번에 지브이팔십이 잘 나왔어요. 지브이팔십이 지금 얼마야? 뭐 한 팔천만 원 하지. 타호가 구천삼백이야. 가끔 나란히 설 때가 있어. 옆에를 딱 봐. 씨발 지브이팔십이야. 그동안 내가 인터넷에서 들었던 수많은 수모들. 형 지브이팔십을 샀어야지. 형 타호 살 돈으로 지브이팔십을 사면은 지브이팔십 산 다음에 오백 씨씨짜리 오토바이도 한 대 살 수 있어. 세금도 더 싼데 심지어 차도 더 잘 나가. 병 형신이야. 타호를 왜 사? 그때 이제 조용히 왼쪽 밑에 있는 다이얼을 돌립니다. 딸깍. 스포츠 모드 on. 네가 이 점 오 톤짜리 차의 스포츠 모드를 알고 있냐? 파란불이 바뀝니다. 아.
찢었다. 아, 이러고 체육관에 딱 도착하면은 연비가 일 점 삼. 아, 그래도 평소에 일 점 칠에서 일 점 구 정도로 <laughs> 나오는데. 엘든링 무기 중에 그게 있어요. 칼로 할복을 하면 공격력이 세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 배태지를 <laughs> 찔러가지고 그러고 나서 칼을 딱 펴면은 칼이 출혈 효과가 붙어가지고 시뻘게, 주인님 저 지금 누구라도 찔러야겠습니다. 빨리 보스방으로 들어가시죠. 근데 내 피는 반토막 났어. 그래서 <laughs> 보스방에 들어갈 때마다 배태지를 찌른 다음에 내 칼은 좋은 칼이야. 물약을 마시며. 타호도 옆에 지브이팔십에서 내 차는 지브이팔십에 꿀리지 않아. 딸깍 스포츠 모드 고급 휘발유로 할복을 하며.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다효님의 시선을 제 자격지심의 눈으로 봤을 때 이분은 간다효입니다 지금. 나는 이 사람하고 달라. 나는 르노를 감가가 처맞자마자 사서 합리적인 소비를 했고 이 양반은 쉐보레를 신차로 타호 풀옵션을 구천삼백육십만 원 주고 산 거야. 일 년 탄 거 새삥 팔천이면 사는 거를 새 차로. 어떤 내 친구가 있어. 심지어 난 충청도에 사는데 서울 강남에 살아. 지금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그 친구인데 언젠가 그 친구는 나한테 싼 가격에 차를 넘겨줄 친구야. 고마운 친구죠. 그 친구가 서울에서 타호를 타고 다닙니다. 잘 타고 다녀. 어느 날부턴가 스트레스가 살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마트를 가. 마트 지하 주차장 내려가려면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내려가지 않습니까? 스프링처럼. 거기에서 정말 온 신경을 곤두선 채로 내려가야 됩니다. 어, 물론 마트마다 좀 다른데 옛날 마트는 거기 좁은 데가 있어요. 그래도 카메라는 많이 달려 있습니다. 타호가. 그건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눈깔이 여섯 개요. 온 신경을 곤두서가지고 내려가. 그래서 지하 사 층까지 겨우 내려갔어. 주차를 하려고 해. 아, 주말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어. 자리가 났어. 근데 하필이면 양 옆에 조금 뚱뚱한 차들이 있는 거야. 지브이팔십하고 뭐 스포티지 이런 애들이 있어. 그렇게 큰 차도 아니죠. 그냥 조금 큰 차, 조금 뚱뚱한 차. 걔들이 흰 선을 아주 미세하게 물었어요. 이 센티미터 정도 물었어요. 이거 주차 쌉 가능하죠. 일반론적으로는 타호는 거기에 주차를 할 수 없습니다. 지하 오 층, 육 층까지 내려가셔야 돼요.
그 대신 타호가 박치기 하면 덤프트럭 이만한 대가리 깰 수 있잖아요.
박치기를 안 해야지 이 새끼야. 박치기 할 생각하고 차 산 새끼가 어딨냐 이 차를 자랑을 하는데 이 새끼야. 야, 내 차 예쁨, 내 차 잘나감, 내 차 연비 좋음 이러는데 갑자기 내 차는 박치기 하면 안 죽음? 잘났다 이 새끼야. 여기서부터 살살 화가 납니다. 아파트에 사신다면 더 화가 날 겁니다. 되게 부자여가지고 뭐 차량을 두 대씩 주차할 수 있다든지 뭐 지정 주차장이 있다든지 하면 모르겠지만 힘드실 겁니다. 만약에 다세대 주택 촌에 사신다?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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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실 겁니다.
그 친구가 한 팔, 구 개월 정도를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제 차를 내놓죠. 구천사백만 원에 샀고 보통 일 년을 못 탔고 심지어 만 킬로도 안 탔어. 뭐 한 육천, 칠천 킬로 정도 탔어. 이러면은 보통 차 가격이 십 퍼센트 이내로 빠져야 되는 게 정상이겠죠. 근데 쉐보레면은 좀 더 떨어져요. 근데 타호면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타호 같은 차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서 타호를 타고 있는 사람은 타호 중고를 노리고 있는 여러분한테는 사실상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지만 친구입니다. 당신한테 되게 싼 가격에 차를 넘겨줄 친구예요. 그 정도면 친구 사이에 넘겨주는 수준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아반떼 지금 내가 중고를, 이게 중고 가격이 한 이천삼백만 원 해. 근데 내가 친구한테 그냥 싸게 넘겨줘. 야, 그냥 내가 이천만 원만 받을게, 이 새끼야. 야, 나 술 한잔 사줘. 어, 나 발삼 사줘. 이러고 그냥 팔 수 있잖아, 친구한테. 그런 느낌이에요. 타호 구천사백 주고 이 새끼가 존나 애껴서 탔어. 사고도 한 번도 안 났어. 근데 원래는 구천오백만 원, 아니 팔천오백만 원에 파는 게 맞는데 나한테 팔천에 준대? 오백만 원이나 싸게? 이 정도면은 음, 은인급 친구지. 그러니까 여러분 타호 중고로 사세요. 조만간 하나 올라갈 예정.
조만간 렉서스도 한 대 올라올 것 같은데요.
아니야 임마. 타호 한 달에 국내에 이십 대인가 팔리던데요. 생각보다 많이 팔리네? <laughs> 나는 본사에 내 이름 써있을 줄 알았어. 타호 산 사람 이름 해가지고 그 쉐보레 코리아 본사에 이렇게 써있을 줄 알았는데 뭔지 알지? 그 유튜브 같은 것도 후원 회장님들 이름 이렇게 써주듯이 <laughs> 타호 산 사람들 이름 써줄 줄 알았지. 아무튼 간다효님 만난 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